네, 우루과이의 한 성당 벽에 기록되어 있는 기도문이라고 합니다. 말씀 마태복음 6장 7절, 9절과 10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가 나오겠죠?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이 땅을 사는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고 싶을 것입니다. 여기 오늘 수요 예배까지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우리 여러분 모두의 소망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하기를 원하시고 또 새벽마다, 수요일마다, 주일마다, 또 개인 기도 시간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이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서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그렇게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당연히 이것을 시행하기 위해서 먼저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도 모르고 그 뜻을 이루어내겠다고 얘기하는 것은 참 어불성설에 가깝죠. 그러므로 오늘 저희는 오늘 말씀의 전후 문맥을 좀 살펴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그 분명한 뜻이 무엇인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5장은 산상수훈으로 시작하지요. 산상수훈의 결론은 현실의 축복이 아닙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산상수훈의 결론은 현실의 축복이 아니라 고난 중에 내려주시는 위로와 하늘의 복입니다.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하늘의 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어지는 말씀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빛과 소금은 어떻게 세상에 유익을 끼칩니까? 빛은 자신을 태워야 하고 소금은 자신을 녹여야만 이룰 수 있는 사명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계속해서 5장에서 형제를 미워하는 죄와 간음죄와 거짓 맹세의 죄를 경계하시고 원수를 사랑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6장으로 이어지고요. 마태복음 6장 저희가 읽었던 이 주기도문의 뒤에는 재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6장 24절입니다. 같이 읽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또 주님께서는 그 유명한 들의 백합화와 공중에 나는 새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6장의 결론은 이렇게 내려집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5장과 6장을 이렇게 쭉 이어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기도문을 중간에 두시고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분명히 이 세상에 있는 재물과 성공과 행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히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뜻은 분명히 시들지 않는 것이고 쇠하지 않는 것이고 영원한 가치를 지니는 그 무엇과 관련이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서 전반을 통해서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마태복음 18장 14절입니다. 이와 같이 이 소자 중에 하나라도 이뤄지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요한복음 6장 40절입니다. 같이 읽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작은 자에게 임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가정에게 전해서 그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학교에게 전해서, 직장에게 전해서, 나라에게 전해서, 민족에게 전해서, 민족과 열방에게 전해서 그 나라에, 그 민족과 열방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이것을 소식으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뉴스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만난 예수님으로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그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과연 어떻게 이루어 드릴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 한 예를 좀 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사울이라는 왕 알고 계시죠? 이 사울이 사무엘상 15장 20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같이 읽죠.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게 무슨 상황인가 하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다 진멸하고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멸망시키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은 그중 몇몇을 남겨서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은 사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나님 말씀을 어겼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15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가 때때로 이런 실수를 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분명히 보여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갈 때 내 방법대로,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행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는 신문 기사를 보면서 몇 가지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 하나님을 위한다 하면서 하나님을 버리는 일들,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버리는 일들을 쳐다보았습니다. 한국에 냄비 전도, 소개팅 전도, 아르바이트 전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뒤에 전도지가 나오는데 교회 이름과 등등은 제가 다 지웠습니다. 교회 전도 홍보지인데요. 새로 교회에 나온 사람들에게 순서에 따라 냄비나 드라이기를 선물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전단지에는 좀 밑에 보시면 교육받은 후 있죠. 교육을 받은 이후에는 고급 가죽 성경과 여행 가방을 선물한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네티즌들의 댓글이 달립니다. 불신자들의 댓글입니다. 들어보십시오. 불신자들이니까 좀 험하게 썼더라고요. 예수님이 이렇게 안 쓰고 예수가 냄비 거저 얻어가라고 십자가에 못 박힌 줄 아느냐. 그 다음 댓글입니다. 그런 싸구려 말고 좀 비싼 거를 뿌려야지. 포항 공공교회에선 얼마 전에 전도 1등하면 경차를 준다고 했는데. 소개팅 전도는 더 가관입니다. <clears throat> 서울의 한 교회에서 나눠준 전도지입니다. 이거 혹 하시는 분 있습니까? <laughs> 여자친구 있어? 소개팅 해볼래? 이게 전면이고요. 그 안을 보면 더, 왜 자꾸 왔다가, 예. 그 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 교회 다니는 자매들의 얼굴과 이름이 있는지 모르겠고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며칠 전에 이거 최근에 나타난 전도 방식인데요. 아르바이트 전도입니다. 근무 형태 아르바이트, 성별 무관, 학력 무관, 나이 20세에서 35세, 급여 5,000원, 상세 모집 요강, 교회에서 주일 예배 함께 드리는 아르바이트입니다. <clears throat> 주일 예배 3시간을 같이 드리면 15,000원을 드리겠다는 얘기지요. 재미있는 것은 이분들도 기자들이 가서 이야기할 때 사울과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르바이트 전도를 올린 한 교인은 이렇게 변명했습니다. 사람들이 한 번이라도 설교를 듣고 예배할 기회를 만들어 보고자 이런 아르바이트를 생각해냈다. 순수한 의도에서 영원 구원을 위해 낸 생각이다. 어차피 전도를 하려면 밥값이라도 필요한데 그 돈을 차라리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지급하려고 했을 뿐이다. 소개팅 전도를 올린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개팅을 소재로 호기심을 이끌어내긴 했지만 뒤에 가면 세상 최고의 스타일은 예수님과의 소개팅에 초대한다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다. 호기심을 끌기 위해 세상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뜻에서 넣었는데 결국 예수님을 알리려 했던 것이다 라며 반박했다.
여러분 어떻게 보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 영혼을 구원하라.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게 하라. 그 뜻을 찾기는 찾았는데 그 뜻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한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내 방법이 아니라 그 방법을 이행함에 있어서, 성취함에 있어서 그 과정 중에 단 한순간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버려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기도는 내 뜻을 꺾겠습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 뜻을 꺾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복종시키겠다는 의지이며 거룩한 결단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사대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실제로 이 십자가 외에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구원하라는 유혹을 수차례 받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유혹과 시험을 받을 때마다 그것을 시험이라고 적었습니다. 예수님께도 그것이 시험거리가 되었다는 얘기죠. 광야에서 마귀가 세 번 시험합니다. 베드로가 또 예수님의 앞을 가로막고 말합니다. 예수님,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으셔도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사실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은 바로 그 뜻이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가셨고 피땀을 흘리시며 기도하시며 방금 드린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갈라디아 1장 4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 뜻을 꺾는 의지와 결단과 더불어 자신의 몸을 드리는 그런 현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내려놓음과 순종과 기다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얼마 전 코스타에서 만났던 한 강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내가 죽는 의식이며 금식은 자기가 죽는 것의 상징이다. 때때로 우리의 금식 기도는 단식 투쟁이 되기도 하고 우리의 철야 기도에는 철야 농성이 되기도 한다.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이다. 기도는 세속적인 인과관계를 깨뜨리는 것이고 이때 하나님께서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마련되는 것이다. 우리의 신앙이 자랄 때마다 더 커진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내가 점점 더 작아질 때, 힘을 뺄 때, 무장해제될 때 비로소 진정한 쉼을 얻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아둥바둥 목에 힘을 주고 주먹을 움켜잡고 눈에 불을 켜고 단식 투쟁하고 철야 농성해서 만약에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십자가를 지지 않고도 내 뜻을 꺾지 않고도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그 앞에 굴복시키고 내려놓고 기다리고 순종시키지 않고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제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교회로 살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행복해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강을 건넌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결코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아기가 어머니의 품에 있지 아니하면, 탕자가 그 현장을 떠나서 아버지의 집에 돌아오지 아니하면 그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는 것입니다. 탕자는 그랬죠. 탕자는 자신의 뜻대로 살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돈이 있으면 아버지의 간섭에서 벗어나면 좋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물을 떠난 고기가 발버둥을 치며 바싹바싹 말라 죽어가듯이 그는 그렇게 말라 죽어간 것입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그가 그 돼지우리에서 일어나 자신의 발로 딛고 일어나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우리 아까 강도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아버지께로 돌아갔기 때문에 그가 다시 행복을 찾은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맛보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행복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는 교회, 한 교회를 소개하며 설교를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세이비어 교회라는 교회인데요. <clears throat> 이 교회의 교인은 150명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옆에 따라오는 별명이 있습니다. 여기 작은 글씨로 써 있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미국을 움직이는 작은 공동체. 야, 성도가 150명밖에 안 되는데 그 교회가 무슨? 이 세이비어 공동체는 지난 57년 동안 작은 공동체를 지향했습니다. 150명 이상의 교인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더 작고 강해지기를 바랬고요. 7개 분야 70여 가지 연관된 사역을 진행하면서 그들은 연간 1,000만 불 예산 이상의 예산을 집행하는 역동적인 교회로 일하고 있습니다. 주정부의 지원이 아니라 교인들이 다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들은 카페와 서점이 동시에 운영되는 토기장이의 집을 통해서 지역사회 소외된 자들에게 음식과 문화와 정신의 풍성함을 공급합니다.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집을 통해서 노숙자들의 발을 씻기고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영적인 질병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인의 집을 통해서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들이 성공적으로 사회에 적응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희년 주거 사역을 통해서 저소득층 가족을 위해 주택 보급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800여 채 정도의 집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만나 주거 사역을 통해 빈민 지역 저소득층을 위한 사역을 하고 있고요. 저소득층 주민들이 가장 싼 가격으로 쓸모있는 주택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전략을 세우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늘이 내려와서 땅에 빛을 비춘 것 같습니다. 하늘이 내려와서 땅을 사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외된 자에게, 노숙자에게, 마약 중독자에게, 알코올 중독자에게, 집 없는 자에게 그야말로 하늘이 내려와 준 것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현장을 여러분은 보셨습니다. 그 교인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말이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어제 알파 사역 마지막 모임이 있었습니다. 헌신자로 섬기셨던 한 성도님께서 간증을 하셨습니다. 그 간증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분 말씀에 한 번도 울어보지 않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셨습니다. 한 영혼이 안타까워 흘리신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그 성도님은 마음이 아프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실제로 아파 보이셨어요. 의지와는 상관없이 눈물이 자꾸 난다고 그러셨습니다. 창피하다고 하셨고 마음은 찢어질 듯이 아프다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그분에 머물면서 아픈데 좋은 것입니다. 넘치도록 행복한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은 우리를 깨뜨리고 아프게 하고 눈물이 나게 하고 때때로 창피하고 우리의 돈을 내놓아야 될지도 모르고 우리의 시간을, 재능을, 관계를 내어놓아야 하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저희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새벽 예배를 통해서 나의 뜻을 꺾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시키려 그렇게 새벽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부흥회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21주년 행사를 통하여 주변에 많은 이웃들을 좀 섬기려 합니다. 행복함을 맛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현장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경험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바로 알게 해주십시오. 이것저것 다른 뜻 말고요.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는 것 말고 주님의 뜻, 그 뜻을 바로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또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뜻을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또요, 나를 꺾어 주십시오. 나를 죽여 주십시오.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도 없고 연약하고 날마다 실수하고 오늘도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죄를 지으며 주님 앞에 나온 사람들, 연약한 저를 주님 긍휼히 보시고 주님 이제 기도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뜻을 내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방법대로 이루게 하여 주시고 제발 나를 꺾고 나를 죽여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쾌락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한 행복, 가슴이 미어질 듯이 아프고 찢어지지만 주님으로 인한 행복, 그 행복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 아버지 눈물이 고인 곳에 내 눈물도 있기를 원하며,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라보는 영혼, 그 영혼에게 내 눈 향하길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